어릴 때는 밥 먹으러 가자가 맞고, 아 이십 대 중후반 되면 이제 술 먹으러 가자가 맞습니다.
거기 밀푀유 나베가 진짜 맛있거든? 같이 먹어보자.
기대 봐봐. 기대고. 우리끼리 밖에 나갈래.
술을 같이 먹고 싶은 남자 특징.
재밌는 남자예요.
재밌는 사람이요.
말하는 게 재밌는 사람.
뭔가 선 안 넘게 재밌게 얘기하는 남자랑 술 마시고 싶어요.
나를 막, 막 빵빵 터트리게 하는 사람이면 술자리를 같이 하고 싶죠.
술 먹는 게 재밌으려고 먹는 거잖아요. 입담이 좋아야죠.
말을 웃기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자기 말 얘기가 아닌데도 약간 툭툭 개그 던지면서 <laughs> 하는 사람들이 저는 좋아요.
그런 사람이 약간 술 먹으면 술이 달거든요. 술이 달아요. <laughs> 아 재밌다 이러면서.
내가 술을 마시고 있는데 야 그거 가지고 취하나? 약간 이렇게 하면서
반응 잘해주는 사람, 호응 좋은 사람.
리액션 좋은 사람.
어, 너무 좋죠.
으, 술집.
<laughs> 술집 이러면서 살짝 살짝 약간 건드리는 게 있고 막 자존심 살짝 긁고 <laughs> 이러면은 좀 오기로라도 <laughs> 재밌어지잖아요.
근데 막 리액션이 엄청 막 큰 사람 말고 내 말을 들어주고 약간 공감해주는 사람?
내 감정에서 생각해주는 그런 사람?
저는 민망한 거, 무안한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. 근데 걔가 막 잘 받아쳐주고 막 웃어주고 하면은 최고.
공감성 수치 최고, 최고조인 사람?
공감 너무 잘해주고 내 일을 자기 일처럼?
우와 진짜 대박이다. 올 멋있어. 음, 영운데? 오.
어느 정도의 주량이 있는 사람.
주량이 센 사람.
음, 얼마나?
저보단 잘 마셨으면 좋겠죠, 당연히.
그게 이제 한 네 병부터인가요?
세 병부터.
많이 더 낮췄다. <laughs> 자, 자, 어이가 없네. 세 병이나 네 병이나.
이야기 잘하고 낮에 할 수 있는 이야기랑 밤에 할 수 있는 이야기가 다르잖아요. 밤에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좀 많아 보이는 사람?
술자리 친구는 진지한 스타일. 여럿이서 놀 때가 시끄러웠어. <laughs> 리액션 잘해주고.
어?
딥한 이야기가 좀 많아 보이는 사람.
어? 사건 사고 많은 사람?
아, <laughs> 너무 안 좋게 풀었는데? 그게 아니라 좀 썰이 많은 사람.
처음부터 진지하면 안 되고 막 텐션이 엄청 높다가 그 알죠? 취기가 어느 정도 돌았을 때 내가 최근에 헤어졌는데 이러면서 <laughs> 이건 괜찮아요.
그런 데서 말이 없는 사람이랑 둘이서 술을 마시고 싶어요. 공 같은 그런. 네.
근데 은근 그런 사람들이 얘기 보따리 풀 수도 있잖아요.
그러니까요. 저는 그, 그걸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? 진국.
배려심 많은 사람.
잘 챙겨주는 사람.
드세요 이렇게 하고 어 이거 맛있네 드셔보세요.
누가 나한테 그렇게 하잖아. 어, 그럼 무조건 설렐 것 같은데.
그니까. 그래서 호응도 잘해줘. 그러면 아, 저 바로 사귀어요. <laughs> 이러는 거지. 저랑 연애하실래요?
남자랑 단 둘이 술 마시고 싶을 때 혹시 윤 씨는 어떻게 얘기를 해요?
술 먹자 하고 말을 하는데.
바로 해요?
네.
아 진짜?
술 먹으러 갈래? 이렇게.
응.
저는 그냥 술 먹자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.
오늘 술 마실래? 좀 밖에 만약에 걸어가고 있다. 그래서 춥다. 그러면 우리 좀 따뜻한 데 들어와서 뭐 뭐라도 먹을래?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술 한 잔.
아 근데 아 목마른데 맥주 한, 한 잔 하실래요? 이렇게 하면서 다 먹고서 아 살짝 부, <laughs> 아쉬운데 이차고?
여러 명 있는데 그런 자리면은 이제 어깨 톡톡 쳐야죠. 기대 봐봐. 기대고 우리끼리 밖에 나갈래? 도망갈래?
아, 밥 먹을까요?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어, 할머니가 그거 먹고 싶다. 왜 이렇게.
거기 밀푀유나베가 진짜 맛있거든? 같이 먹어보자.
그 내가 가고 싶은 데를 막 찾아요. 야, 이거 봐봐. 이거 봐봐 하는 거죠. 그럼 걔가 보고 우와 할 거 아니에요. 그럼 이제 이거 오늘 먹어야 돼. 같이 갈래? 이렇게 하는 거죠.
그래.
그렇게 가는 거죠.
안주를 세우더라.
네, 안주. <laughs> 안주를 세워야죠. 야, 거기 카프레세가 진짜 맛있더라? 이러면서.
진주도 보면 인기 있는 이자카야 예약제잖아요. 이 인 예약하는 거야.
음.
나 여기 예약 성공했는데 같이 갈 사람이 못 가게 됐는데 혹시 나랑 가줄 수 있냐?
오.
제가 전에 우전치식이라는 술집에서 일을 했었거든요. 겨울에 무조건 스지타 먹으러 가야 되는 곳이에요. 진짜 맛있어. 그 와사비장에 딱 찍어가지고 먹는 그, 그 지거든.
근데 안주를 세우면 곱창전골 먹을래? 근데 곱창전골에는 소주가 빠질 수 없으니까 소주를 먹어야겠네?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?
오, 그럴 수 있죠.
어, 나 회 먹고 싶은데 회는 소주니까 뭐 이런 식으로.
음.
어, 말이 기네.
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그랬습니다.
어. <laughs> 그럴 수 있지.
저녁에 만나겠죠? 한 네 시쯤 카페에 있겠죠? 너무 디테일한가?
<laughs> 아, 좋아요.
그러다가 저녁 뭐 먹을래? 어, 근데 별로 배가 안 고파서 어, 칵테일 땡기지 않아? 칵테일 집에서 뭐 안주 먹으면서 간단히 먹을까? 그러니까 이런 느낌?
어, 칵테일바 좋죠. 약간 분위기에 취하려고 가는 거 아니에요?
분위기에 취한다?
네, 약간 그런 데 가면 이제 좀 이렇게 밝은 데서 술 마시면 그런 데 가면 캄캄하고 편하게 마실 수 있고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좀 이제 마음에 있는 말도 막 나오고 진솔된 얘기들이 술술술술술 나오잖아요.
살짝 이 사람의 마음을 잘 모르겠을 때는 약간 알딸딸하게 먹여요.
음.
먹여요? 먹어요, 먹어요, 같이. 큰일 날 뻔했다.
들통났다. 들통났다.
아, 이거 찰 뻔했다.
<laughs>
먹어요, 같이. 먹여요, 아니, 같이 먹어요.
밥 먹으러 가자.
밥 먹으러 가자.
네, 진짜. 근데 요즘 나이 먹으면서 술 먹으러 가자는 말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 어릴 때는 밥 먹으러 가자가 맞고, 아, 이십 대 중후반 되면 이제 술 먹으러 가자가 맞습니다.
약간 어릴 때는 약간 오히려 안주를 세거나 메인 메뉴를 아- 앞세워서.
음, 그쵸. 어릴 때 메인 메뉴를 앞서서 내가 이걸 먹고 싶으니까 가자 이렇게 되는데 나이 먹으면 우리도 마시러 가자.
아! 맥주는 아빠한테 배운 거예요. 맥주는 비엔나.
그 비엔나 먹으러 갈래라고 할 수 없잖아요.
왜요? 비엔나 먹으러 우리 집 갈래? 우리 집에 비엔나 있는데 맥주 먹으러 갈래?
오, 비엔나 맛있겠는데?
갈래?
에?
<laughs> 에?
단둘이 술 마셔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? 있어도 진짜 친한 애들이랑 한 맥주 일 인당 한 명씩? 전 항상 친구들이랑.
그럼 혜림이는 친구 없는 남자를 못 만나겠네.
어.
네, 그렇게 되는 건가?
오.
좋아요. 아니, 단둘이 술 마셔본 적 없다니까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없으면 어쩔 수 없지.
맞아요.
네?
없는 걸 어떡해요.